개운포 일대를 걷다. 외황강 하류의 소금단지 마채염전. 문수산에서 발원한 외황강은 하류에서 두왕천과 청량천 두 지천이 합류하며 삼각주를 형성하는데 이 일대의 하계염전, 5대 5천염전, 부곡 사평염전을 모두 포함해 마채염전 또는 염전마채라 불렀다. 삼각주의 모습이 기다란 말채찍과 같다 하여 생겨난 지명이다. 이곳에서 가마솥에 구원해 생산한 자염은 짠맛 끝에 단맛이 돌아 맛좋기로 유명했다. 생산된 소금은 소똥말이라 불리는 소금 행상을 통해 전국 각지로 팔려나갔다. 덕하 사람들은 이 소금을 소금마채라 불렀다. 마채염전 인근에는 개운포 좌수영성이 있는데 개운포의 수군들도 사역으로 소금을 구웠다. 1425년 경상도지리지에 개운포만호에 소금 굽는 염분 이좌가 있다는 사실이 기록돼 있다. 1960년대 울산의 공업화로 염전은 사양길로 접어들었다. 처용암과 함께 현존하는 새들의 고향 쪽닥섬. 처용리 앞 바다에 있는 섬으로 조수간만의 차이에 따라 썰물 때 더욱 많이 드러난다. 이 섬은 파도가 부딪힐 때마다 잘박거리는 소리가 난다고 하여 잘박섬, 짝박섬이라고 부른다. 또 이곳에 굴이 많이 서식한다고 하여 일명 꿀섬이라고도 한다. 동해안의 유일한 상록수림 목도. 울주군 온산읍 방도리에 있는 섬이다. 목도라는 명칭은 섬 모양이 마치 물고기의 눈처럼 생겼다고 하여 부르게 된 것으로 전해지며 조선시대에는 동백이 섬에 가득하여 동백도라 부르기도 했다. 예전에는 목도에 대나무가 많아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때 주민들이 대나무 화살을 만들어 나라에 바치기도 했다. 천연기념물 65호다. 목도를 지켰던 반야암. 반야암은 마지막 주인 김원영의 부친 해송이 군유지에 있던 개인 암자를 구입했기 때문에 소유권이 없었다. 신도들은 주로 방어진과 대연면 일대에서 왔지만 80%가 장생포 어민들이었다. 김원영의 법명은 대응이고 법호는 송계다. 춘도 초등학교를 졸업했는데 작은 절배와 동네에서 운영하는 나룻배로 통행했다. 1989년에 이주했다. 방도리에 있었던 목도 오일장. 온산읍 방도리에 4일과 9일마다 열렸던 오일장이다. 당시 온산 우체국 앞 도로변을 중심으로 장터가 열렸는데 멀리 웅촌, 청량, 대연 등지에서 장 보러 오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한다.
참고로 인근의 고사장은 1일과 6일, 덕하장은 2일과 7일, 용연장은 3일과 8일, 울산장은 1일과 5일에 열렸다. 개운포에 빠져 죽은 기생들. 경상도 관찰사가 조정에 이렇게 보고했다. 이봉래에 의하면 염장관 강유가 전 감무 김양보를 청하여 기생과 종을 각 5명씩 거느리고 목도에 들어갔다가 돌아올 때 풍파를 만나 배와 함께 물에 빠졌다고 했다. 이윽고 이봉래를 국문했는데 이렇게 자백했다. 김양보가 강유와 더불어 만호 정사빈을 목도로 불러놓고 기생과 풍악으로 종일술을 마셨는데 이봉래는 정사빈과 함께 어선을 타고 돌아오고 김양보와 강유는 기생과 종을 거느리고 작은 배를 타고 오다가 배가 뒤집혀서 물에 빠져 죽은 자가 10명이었다고 했다. 이봉래의 죄가 법령에 정해져 있지 않았으나 과오로 인명을 살상한 죄를 물어 선산으로 귀양 보내도록 명했다. 그러나 그의 귀양지는 선산이 그의 고향이라는 이유로 3일 만에 해진, 즉 지금의 전남 진도로 바뀌게 된다. 김종직의 전필제집에는 이 지방 사람들이 이르기를 목도 안에는 뱀이 많은데 김양보가 놀이할 때 뱀 한 마리가 나온 것을 죽였다가 이 변을 당했다는 기록이 있다. 그가 지은 동백도라는 한시가 전해오는데 후반부만 인용하기로 한다. 상략해마다 꽃피는 계절이 오면 속절없이 명지를 살아올려 학성 고을 천년한을 기생들에게 다 실어보내네. 안용복과 함께 독도를 지킨 울산 어부 박어둔. 박어둔은 양인 출신으로 어부이자 병영에 소속된 염간이었다. 그의 선대는 충청 이산 현노성면의 소론파로 조부는 통정대부 박국생이고 부친은 박기산이다. 1646년 인조 24년에 유탁권대용의 반란 사건에 조부가 연루무죄돼 울산으로 이사왔다. 17세기 울산 부호적 대장과 호패에 의하면 박어둔은 1686년 대대대연면에서 청량면 목도리로 이사를 왔다고 한다. 그는 어업에 종사하면서 안용복과 울릉도와 독도에서 고기잡이를 했다. 1693년에 울릉도에서 고기잡이를 하던 중 이곳을 침입한 일본 어민을 힐책하다가 박어둔은 안용복과 함께 일본으로 잡혀갔다. 이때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의 땅임을 강력히 주장해 막부로부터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의 영토임을 확인하는 서계를 받아냈다. 이는 당시 울릉도와 독도가 일본 영토가 아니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확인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큰 일이다.
이 사건으로 일본은 1696년 자국민들의 독도 고기잡이 금지 명령을 내렸다. 박어둔에 대한 학자들의 견해가 일부 엇갈리고 있지만 박어둔은 안용복과 함께 독도를 지키는데 가장 앞장선 울산 출신이다. 처용암 서쪽에 있었던 안지섬, 도고대, 사심돌. 안지섬은 울주군 온산읍 처용리 신기마을 앞 방파제 오른쪽에 처용암을 향해 길게 뻗어 있었던 바위섬이다. 안쪽에 긴 섬이라는 뜻이다. 도고대는 처용리 신기마을 앞 방파제 왼쪽에 있었던 바위다. 사심돌은 신기마을 앞에 도고대 동쪽에 있었던 바위다. 모두 이영산업에 편입돼 사라졌다. 땅남 끝에서 한 발만 건너면 닿을 수 있었던 한발섬. 울주군 온산읍 방도리 방도마을에 있었던 평평한 바위섬이다. 한발섬은 방도마을에서 바닷물 한 발만 건너면 그곳에 닿을 수 있다고 하여 그렇게 부른다고 하지만 무태서 아주 가깝다는 뜻이다. 여기서 육지 쪽의 지명은 땅남 끝이다. 이 섬은 새가 많이 찾아온다고 하여 조암도 억새가 많아 새섬이라고도 불렀다. 이곳에서는 어촌계원들이 돌미역을 공동으로 생산해 자금을 분배했다고 한다. 태영호라이전 회사 입주 때 매립돼 지형이 완전히 사라졌다. 글 김진곤 울산 양산지역사도서관 관장, 변상복 울산향토사답사회 회장, 조은미 울산향토사답사회 사무국장. 사진 변상복 울산향토사답사회 회장.